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려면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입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을 드시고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과 고당분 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통곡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당뇨병 관리의 핵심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 중간 강도의 운동을 실천하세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활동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체중 관리는 당화혈색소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거나 필요한 경우 체중을 줄이면 혈당 조절이 더 쉬워집니다. 충분한 수면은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밤 7에서 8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당화혈색소 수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깊은 호흡과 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실천하세요.